안녕하십니까. 양주 덕정역 한라비발디 퍼스티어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GTX-C로 덕정역에서 삼성역까지 도보 20분대로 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지도를 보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덕정역 한라비발디 퍼스티어, 여기에서 덕정역까지는 도보 30분 정도 소요가 된다. 회정역까지 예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800m 정도 떨어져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로 이마트, LF스퀘어가 여기 있다. 회정토는 도보권에 있는 학교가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천 신도시에는 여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 이 한라비발디에서 길 건너서 회천 신도시가 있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옥정 신도시가 있습니다. 옥정 신도시 여기 보면 7호선 연장 계획, 옥정 포천간 그렇게 예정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옥정역, 그다음 옥정중앙역이 이렇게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이 한라비발디 안전마진 보는데 여기가 좋습니다. 옥정 신도시가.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한번 보면요. 여기 노블랜드, 대방 노블랜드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 아파트를 비교하기가 좋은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양주 옥정 신도시 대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보면 매매가 여기 보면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한 5억 정도, 전용 84, 4억 8천, 4억 7천, 4억 7천 정도 이렇게 쭉 나왔네요. 전용 84를 그렇게 가리킵니다. 4억 8천, 4억대 후반대가 이렇게 많습니다. 5억 5천 그렇게 나오는데 한번 호갱노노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정 신도시 여기에 보면 양주 옥정 신도시 대방 신도시 1차 대방입니다. 1차 여기가 최고 지금 6억 5,600까지 갔는데 떨어져 가지고 현재 5억 한 1,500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억 한 4천 정도 이게 떨어져 있는 시세인데 여기를 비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라비발디를 지금 5억에 이렇게 분양한다고 하면 별 시세가 없습니다. 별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번 보면요. 78A가 4억 6,500 공급가격이 듭니다. 78B가 4억 3,100, 84A가 4억 9,900, 84B가 4억 9,800, 5억이라고 한다면 별 큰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러나 여기는 미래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미래 가치는 여기가 있다. 왜냐하면 GTX-C 덕정역에 있기 때문에 미래 가치는 있더라도 현재 안전 마진은 확보할 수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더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공급 위치는 회정동 194 1번지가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가 427세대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 공급이 11월 21일, 1순위가 11월 22, 2순위가 11월 23, 기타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21, 22, 23 그렇게 된다. 그래서 여기 202세대는 일반, 225는 특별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427세대를 모집한다. 이렇게 되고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84AB 한 5억대로 되네요. 4억 9천. 이게 최고가 기준입니다. 그 다음 74A는 4억 6천5백, 78B는 4억 3천100 정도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행사는 무궁화신탁, 그 다음 시공사는 HLB 한라 주식회사 한라그룹에서는 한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한번 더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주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 경기도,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용 85 이하는 가점제 40, 추천제 60%가 있다. 청약예금에 가입하여 12개월 이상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덕정 수원에 있는 GTX-C 노선이 2028년도 개통 예정입니다. 덕정역에서 삼성역까지 20분대로 갈 수 있다. 수원까지는 45분 정도 걸린다. 지하철 1호선 신설역 회정역 800m 정도 된다. 2025년 개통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 양주 IC 2023년 12월 개통 예정으로 되어 있다. 서울 양주간 고속도로 신설도 검토 중이다. 양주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이 있다. 2024년 준공 예정인 양주 테크노밸리 첨단산업단지가 되게 있다. 그래서 학교로는 회정투가 도보권에 있고 덕정중, 고암중, 회천중, 덕계중, 덕계고, 덕정고가 있습니다. 덕계천 수변공원, 청담천, 덕계저수지 수변공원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여기에 보면 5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거주 의무 없다. 대출 규제 없다. 1순위 세대주, 세대원 청약 가능하다. 세대주, 세대원 다 됩니다. 그러나 중도금 대출은 한 세대에서 두 분밖에 안 된다. 전매 제한 기간 소유권 이전 등기 일까지 되겠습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일에 그 위에 이렇게 매매가 된다. 그런 뜻으로 되겠습니다.
그러면 홈페이지를 한번 잠깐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홈페이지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라비발디 비규제 지역으로서 6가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재당첨 제한부, 실거주부, 대출규제부, 자금조달 계획서부, 취득세 양도세부, 청약 1순위 세대주 세대원 모두 가능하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